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8장입니다. 찬송가 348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clears throat> 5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베드로전서 마지막 부분이고 내일부터는 베드로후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장 7절부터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그래서 성경에서는 계속 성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걱정을, 세상 사는데 걱정이 없을 수는 없죠. 없을 수는 없지만 거기에 매이지 않고 그것을 다 주님께 기도함으로 맡겨버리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말은 쉽지 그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걱정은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하는 고민에서 나오는 걱정이 많은데, 그런 걱정을 결국은 기도를 한다 해도 최종 결정은 또 내가 하고 그대로 행해야 되기 때문인데, 그러면 어떻게 맡기느냐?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하신 인도하심이 어디인지를 생각하면서 그대로 결정을 하는 거죠. 내 욕심 아니면 내가 눈에 좋아 보이는 그 결정을 하게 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정이 무엇인가, 그것을 따르는 마음으로 내 마음을 맞추는 과정이 기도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같이 생활을 하다가 서로 다툼이 일었을 때 롯의 목자들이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다툼이 있다고 해서 그래서 나가라, 우리 떨어져 살자, 싸우지 말자. 거기서부터 롯이 뭔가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아, 삼촌, 저는 삼촌과 함께 떠나왔으니까 그냥 삼촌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함께 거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하고 함께 있었더라면, 하여튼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이렇게 가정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지만, 그렇게 해서 함께 있었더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롯은 일단은 자기 눈에는 자기 목자들, 자기 양떼, 자기의 소유에 대한 어찌 보면 탐심이죠. 그것을 생각하니까 그것만 생각한 거죠. 지금 믿음의 여정을 함께 떠났다라는 큰 그림을 안 보고 아브라함이 네 목자하고 우리 목자하고 싸우니까 우리 싸우지 않게 멀리 떨어지자. 그래서 내 목자 내 양떼만 생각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목자 내 양떼가 편하게 잘 살 수 있는 동네가 어디냐 하니까 멋지게 보이는 소돔과 고모라가 보인 거죠. 나 저기 갈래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그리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 결정에 믿음은 없습니다. 그 결정에 하나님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도 없습니다. 그냥 번쩍번쩍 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내가 윤택하게 살 수 있는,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숟가락 몽댕이 하나 못 들고 몸만 빠져나오고 겨우 빠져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거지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어떤 결정을 할 때에 그 고민의 판단 기준이 결국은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결국은 그 판단 기준이 내가 어떻게 하면 윤택하게 살까, 삐까번쩍하게 살까, 폼나게 살까, 이런 걸 생각하면서 결정하게 된다면 결국 그 고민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고민이 될 것이고 그런 염려를 주님께 맡겼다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아브라함은 그렇게 조카 롯을 떠나보내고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그래서 조카의 반대편으로 갑니다. 어쩌면 세상의 화려한 것, 탐욕 이런 것들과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길 왜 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곳을 갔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고 결국은 그 소돔과 고모라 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훨씬 더 명예롭고 훨씬 더 행복한 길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게 그겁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려고 내가 맞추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그를 존귀하게 대해 주시는 겁니다. 이 7절이 예전 개역 성경에서는 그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번역이 훨씬 더 이제 우리가 잘 피부에 와닿는 번역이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말세에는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온 동네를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근신하라 깨어라 또 그를 대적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 있으면, 우리가 근신하면, 우리가 대적하면 마귀는 막을 수 있죠. 우리가 마귀에게 삼켜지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근신하고 깨어있고 대적하고, 그것도 또한 우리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일이지요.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깨서 기도하고 근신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그런데 이렇게 대적한다, 싸운다 해가지고 굳이 우리가 유혹으로 빠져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유혹은 피하는 것이고 마귀는 대적하는 것이고, 왜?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유혹이 있을 때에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유혹 안에 굳이 기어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거죠. 유혹이 있으면 그것은 피해서 뿌리치는 것이 맞고, 마귀는 거기에서 마귀의 어떤 흉계, 마귀의 궤계가 있다면 그것은 대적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쨌든 그런 모든 것들을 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경건이죠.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자, 영원한 영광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원한 영광. 그리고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잠깐 고난이 나오고 영원한 영광. 시간적으로는 영원한과 잠깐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광과 우리가 받는 고난, 이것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영원한 영광과 잠깐 고난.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8장에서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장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네로 황제가 예수님 믿는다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때리고 죽이기까지 할지라도 그것은 잠깐이죠. 이 땅의 생명은 유한하기 때문에 잠깐입니다. 그 잠깐의 고난, 물론 당하고 있을 때는 그 고난이 천년 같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땅에 있어서의 잠깐 고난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은 영원한 영광입니다. 영원한 영광. 마치 지금 지난주에 있었던 수능처럼 그 오랜 기간 동안 공부를 해온 결실, 그것이 어떤 하나의 관문으로서 대학 입시라는 그 관문으로서 수능을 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가 사실상은 잠깐 고난이죠. 왜? 그것을 토대로 대학을 공부하고 자기의 직업을 선택하고 자기의 배우자를 선택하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삶을 꾸려가는 것은 사실 12년 공부보다 훨씬 더 긴 세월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 잠깐 고난을 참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맨날 떡볶이나 먹고 참고서 팔아가지고 또 오락실에 가고 이렇게 하게 된다면 잠깐 고난을 내팽개치고 그 지금의 행복을 찾는답시고 했지만 결국은 그 이후의 삶이 참 암담한 그런 모양새를 보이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지금 이 땅에 사는 것이 영원할 것 같이 긴 시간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 가치가 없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잠깐 고난을 당할지라도 이 영원한 영광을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군대에 오는 사람들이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군대 2년, 지금은 한 2년 정도 되는데 이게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야, 나는 밖에 나가면 이거 이거 할 거니까 이 2년 동안 그냥 막 시간만 때우고 가야지 하고 그냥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군대에 아주 푹 젖어가지고 군대 안에서 이 2년이 천년만년 될 것처럼 군대 안에서 온갖 요령을 피우고 그 군대 안에서 어디에 뭐 이렇게 규칙을 피해가지고 내가 행복한 내 즐거움을 찾을 방법만 찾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군대라는 2년의 시간 동안도 최선을 다하고 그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 군대에 나와서 또 무엇을 할지를 차곡차곡 준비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땅에 있는 삶도 마찬가지죠. 이 땅에서 온갖 요령을 피우면서 내 즐거움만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 어떤 사람은 아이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으니까 이 땅에서는 아무짝에도 소용없다라고 다 내버리는 그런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정말 의미 있는 일들을 행하며 영원한 영광을 차곡차곡 준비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우리의 소망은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는 것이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도 고난도 이겨내고 견뎌내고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12절에 보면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간단히 썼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야기를 구술을 하고 실라가 그것을 받아 적은 그런 서신입니다. 또 여기에 보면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영적으로 바벨론으로 부르는 지금으로 보면 로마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와 실라는 로마에 있으면서 교회들에게 권면하고 있구나. 근데 로마에 있으면 오히려 네로 황제와 더 가까울 텐데 그 조심하는 가운데서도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아시아 전체에 있는 교회들에게 이렇게 굳세게 견디자고 권면하고 있구나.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마가 낯익은 이름이죠. 원래 마가 최후의 만찬이 있었던 그 집, 그 집의 아들 이자 동시에 1차 전도 여행 때 무단으로 나 집에 갈래요 하고 먼저 집에 갔던 그 마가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의 기록자이기도 하고 사도 바울이 그래서 마가 절대로 안 데려간다 해가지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지게 만든 원인이 됐지만 사도 바울이 나중에는 마가를 데려오라, 그가 나의 일에 의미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그 사람. 근데 그 마가가 여기 다시 등장합니다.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있었다면 베드로에게는 내 아들 마가라고 부를 정도로 마가가 의미 있는 존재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신서의 뒷부분에 보면 그때 당시의 사역자들의 이름이나 교회의 교인들의 명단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로마서도 맨 끝에 보면 로마 교회의 명단, 누구에게 문안하고 누구에게 문안하고, 그게 이제 결국은 교인들의 명단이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실라와 마가가 지금 베드로와 함께 로마에 있구나 알 수 있죠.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이렇게 베드로 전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말들은 우리가 안녕하세요도 좋지만 또 한 번씩 성도들 간에 인사할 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식으로 인사하는 것도 좋은 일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말세를 살아가고 있을 때에 마귀를 대적하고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면서 이 땅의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요란하고 날마다 많은 유혹들이 찾아오지만 우리가 영원한 하늘 소망을 생각하면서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결정을 함으로써 모든 염려를 벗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